오늘 다시야 이거 뭐예요? 아니 데리러 와야 돼?
우리 거인 것 같은데요?
할 수 있구나. 뒤에 또 차 온다.
어,
뒤에 차 붙었어요. 지금 차 3대. 오토바이 한 대랑 차 2대.
사람이 많아 보이는데?
어, 이거 많이 붙는다. 어우,
나이스.
아이고, 깜짝, 깜짝, 깜짝.
어, 렉 뭐야? 아, lag.
아씨.
아,
어우, 포탄이 몇 개 던지는 거야?
오케이.
어딨노? 씨, 안 보이네.
Nice.
오케이. 헐. 다 죽었죠? 다 죽어. 오케이. 오케이.
올킬?
예, 오케이, 오케이.
뒤에서 쏘는 거 조심해야 돼.
네.